오늘도 고된 하루였을 겁니다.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순간 여러분 마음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얼굴은 누구인가요? 혹시 그 얼굴이 떠올랐다면 잠시 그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어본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해 보세요. 우리는 종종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성공해야 한다는 이유로 정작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뒤로 미루곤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천구백이십사 년 현진건이 발표한 단편소설 운수 좋은 날입니다. 한국 근대문학의 대표작 중 하나로 꼽히는 이 작품은 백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우리의 가슴을 울립니다. 오늘 이 작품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행운과 불행은 언제나 맞닿아 있으며 결국 삶을 지탱하는 힘은 사랑하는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과연 김첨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서울 어느 골목의 새벽, 인력거꾼 김첨지는 평상시와 다름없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보통 사람들에게 비는 귀찮은 존재이지만 김첨지에게는 다릅니다. 비가 오면 사람들이 인력거를 찾거든요. 진흙탕 길을 걷기 싫어하는 양반들, 비에 젖기 싫어하는 기생들이 그의 단골 손님이 됩니다. 아, 오늘은 정말 운수 좋은 날이로구나. 김첨지는 주머니 속 동전들이 부딪히는 소리를 들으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몇 전 안 되는 돈을 버는 그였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손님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여보게 종로까지 좀 태워주게나. 어서 오시오. 비 맞지 않게 천천히 모셔다 드리겠소. 김첨지는 하루 종일 쉴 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치기는커녕 오히려 더 신이 났습니다. 한 번 더, 한 사람 더 태우고 싶은 마음이었거든요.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있지 않나요? 예상치 못한 성과가 나타나고 일이 술술 풀리는 날 말입니다. 그런 날이면 마치 세상 모든 것을 얻은 듯한 기분이 들죠. 인생의 어떤 순간들은 정말 예상치 못한 행운처럼 다가옵니다. 갑작스러운 승진, 뜻밖의 성과, 예상보다 큰 수익. 이런 순간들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에도 우리가 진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놓치기 쉽습니다. 성공의 달콤함에 취해 정작 중요한 것들을 뒤로 미루게 되는 거죠. 김첨지도 바로 그런 함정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큰 성과를 내느라 밤늦게 일하면서도 가족을 위해서라고 자신을 합리화했던 경험 말입니다. 그런데 김첨지가 거리에서 분주히 돈을 벌고 있을 바로 그 시간, 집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김첨지의 아내는 며칠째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몸이 아파서 제대로 음식도 넘기지 못하는 상태였죠. 평소에는 남편이 일 나간 사이 집안일을 하며 바쁘게 보냈을 텐데 이번엔 그럴 수도 없었습니다. 아내가 유일하게 먹고 싶어 하는 것은 따뜻한 국수 한 그릇뿐이었습니다. 얼마나 소박한 바람인가요? 값비싼 보약도 귀한 음식도 아닌 그저 따뜻한 국수 한 그릇이 전부였습니다. 여보가 돌아오면 국수를 끓여달라고 해야지. 아내는 창밖으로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 돈을 많이 벌 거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돈으로 국수를 사서 함께 먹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얼마나 따뜻하고 달콤한 상상이었을까요? 남편과 마주 앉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수를 호흡 불어가며 먹는 모습을 그리며 말입니다. 오늘 손님은 많이 탔어? 당신 고생이 많소. 이런 평범한 대화를 나누며 함께 보내는 저녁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첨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운수 좋은 날이라는 핑계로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는 욕심으로 그는 계속 거리를 헤맸습니다. 시간이 흘러 해가 졌지만 여전히 김첨지는 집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해가 지면 집에 들어갔을 텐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돈 버는 재미에 빠진 거죠. 이런 모습이 낯설지 않으신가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가족이 원하는 것은 우리의 시간과 관심이라는 사실을 놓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요? 돈을 벌고 성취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생계를 유지하고 가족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필요한 일이죠. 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아니 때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의 작은 바람을 외면한 적은 없으신가요? 나중에, 다음에, 시간 나면이라는 말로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뒤로 미뤄둔 적은 없으신가요? 밤이 깊어갈수록 김첨지의 주머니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동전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그의 귀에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반면 집에서는 아내의 숨소리가 점점 가늘어지고 있었습니다. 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시간의 줄다리기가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김첨지가 돈을 벌수록 아내의 시간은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김첨지는 밤늦게 집으로 향했습니다. 주머니에는 평상시 몇 배가 되는 돈이 들어있었고 손에는 아내가 그토록 먹고 싶어 했던 국수를 사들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집에 가는구나. 여보가 얼마나 기뻐할까. 김첨지의 걸음에는 자신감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오늘 하루의 수입을 계산해보니 평소에 몇 배나 되었습니다. 게다가 아내를 위한 국수까지 준비했으니 얼마나 기뻐할지 벌써 상상이 되었습니다. 여보, 나왔소. 오늘은 정말 운수 좋은 날이었소. 하지만 집 앞에 도착한 김첨지의 표정은 순간 굳어졌습니다. 집안이 너무 조용했기 때문입니다. 평소라면 자신의 발소리를 듣고 나와서 맞이해줄 아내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보, 나왔소. 대답이 없었습니다. 김첨지는 불안한 마음으로 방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차가워진 아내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김첨지가 그토록 기뻐했던 운수 좋은 날 이 인생에서 가장 불행한 날로 뒤바뀌었습니다. 주머니 속 무거운 동전들이 갑자기 깃털처럼 가벼워졌습니다. 아내를 위해 사온 국수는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인생이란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우리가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때로는 가장 큰 슬픔의 전조가 되기도 합니다. 김첨지는 돈을 가장 많이 번 날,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습니다. 이런 인생의 아이러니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장 기쁘다고 생각한 순간이 가장 슬픈 순간으로 변할 수 있고, 가장 성공적이라고 여겨진 하루가 가장 후회스러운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분명합니다. 진짜 행복은 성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곁에 있는 이들과 함께하는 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김첨지가 놓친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만약 김첨지가 평상시처럼 해질 무렵 집에 돌아갔다면 어땠을까요? 비록 돈은 조금 적게 벌었겠지만 아내와 함께 마지막 저녁을 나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운수 좋은 날이었을 텐데 말이죠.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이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삶은 예측 불가능하며 진짜 행운은 사랑하는 사람 곁에 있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김첨지의 이야기는 더욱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스문의 시간이 모자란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성취하려고 노력합니다. 더 나은 직장, 더 높은 연봉, 더 좋은 집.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위해 정작 가장 소중한 것들을 뒤로 미루고 있지는 않나요? 코로나십구 시기를 떠올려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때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건강한 하루하루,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말입니다. 재택근무를 하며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낸 아버지들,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이 늘어난 가정들이 오히려 큰 행복을 느꼈다고 합니다. 김첨지의 아내가 원했던 것을 다시 생각해 보세요. 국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인에게 국수는 생일 때 먹는 장수면, 결혼식에 나누는 축복의 음식입니다. 그녀가 원한 것은 배를 채우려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한 끼, 사랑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현대의 많은 부모들이 비슷한 실수를 합니다. 아이가 원하는 것이 비싼 장난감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돈을 벌지만 정작 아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부모와 함께 놀아달라는 것일 때가 많습니다. 배우자가 원하는 것이 값비싼 선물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함께 대화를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일 때가 많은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오늘 하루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고생 많았어.
덕분에 행복해, 사랑해. 이런 간단한 말들이 때로는 어떤 선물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둘째, 성취보다는 관계를, 성과보다는 건강을 우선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물론 일도 중요하고 성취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결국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요즘 워라밸 work-life balance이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김첨지의 이야기는 단순한 균형 이상의 것을 말합니다. 때로는 일을 멈추고 가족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한 기업가들의 인터뷰를 보면 공통으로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은 말이죠. 김첨지의 운수 좋은 날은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짜 행복인가요? 그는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에야 깨달았을 것입니다. 진짜 운수 좋은 날은 아내와 함께했던 평범한 날들이었다는 것을, 건강한 아내가 웃으며 맞이해주던 날들, 함께 소박한 저녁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던 평범한 일상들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김첨지와 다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 곁에 있고 함께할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의 행운입니다. 그들과 함께 보내는 오늘 이 하루가 바로 여러분의 운수 좋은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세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운수 좋은 날은 언제였나요? 큰 성취를 이룬 날인가요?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소박한 행복을 나눈 평범한 하루인가요? 아마도 마음 깊이 생각해보면 후자에 가까운 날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웃으며 식사했던 날, 아이와 함께 공원에서 뛰어놀던 오후, 부모님과 함께 차 한 잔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눈 저녁. 이런 순간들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진짜 보물들입니다. 둘째, 오늘 하루 가장 감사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보셨나요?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일수록 고마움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고맙다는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내일 당신이 꼭 지키고 싶은 소중한 순간은 무엇인가요? 김첨지에게는 기회가 없었지만 우리에게는 아직 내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소중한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시면 가족들의 얼굴을 한 번 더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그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인지 물어보세요. 혹시 당신이 놓치고 있는 작은 신호들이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 함께 아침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잘 다녀와 라는 인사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기적 같은 일상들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 끝에 삶의 진짜 행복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여러분만의 진정한 운수 좋은 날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